안녕하세요, 블루드라입니다. 넘게 여기 다시 돌아왔는데요. 에드워드야, 이건. 3는 제로. 무언덱? 오케이, 원래 덱. 둥디기디기당 디기디기당 디기디기당 디기디기당. 아, 생각을 해보니까 넉백을 시킬 거면 자이언트가 낫는데, 그렇네. 잠깐만, 자이언트를 껴야 되나? 잠깐, 자이언트로 해야 되나요? 오우가 상대방들 넉백 뒤로 밀게 하려면은 파이어가 나아요? 아니면은 파이어 데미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데미지 높으네. 광고 보고 왔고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4, 5. 5, 오케이. 자, 이거 한 번 업그레이드 하면은 끝날 듯. 저주받은 단도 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아, 현질하고 싶다. 보자. 와, 아직도 3,000개야. 근데 재료 팔아버리고 팔아버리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성격이 이건 웨이브가 더 높지만 나는 할 수 있다. 아, 나는 식민지 2000짜리도 깼다. 난 지금 1200 웨이브다. 너 같은 애는 식은죽 먹기다. 드래곤 앞에 코앞에 막아주고 코앞에. 자, 만피, 풀피. 만피가 아니고 풀피. 받고 일단 제가 여기를 건축가. 그리고 여기를 이제 앨리스. 이제 덱을, 잠깐만, 앨리스 너무인데. 리사한테 방금 받은 거, 그 파이어 데미지를 껴주고요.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요. 이게 훨씬 나아요. 지독도 아니니까. 이게 훨씬 나아. 여러 마리 손해주는 거. 한번 덱 3로 배틀 가보죠. 떠던 넉백. 와, 이거 진짜 못 잡네. 얘들아, 왜 이렇게 못 잡니? 자, 힘들게도 깬다. 나 너무 힘들잖아. 와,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 와. 이건 무한웨이브 할 때만 써야겠다. 밀어. 제가 아까 말한 게 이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게요. 이게 지진을 이렇게 넉백 시킵니다인데요. 117, 174. 데미지가 저게 더 높은데, 케이트, 케이트, 케이트 똑같은데 더 많이 넉백을 시키는 거겠죠? 더 많이 넉백, 지진을 일으켜. 몬스터랑 똑같은가? 자, 일단은 이 덱이 제일 좋아요. 이 덱 아니야, 아무것도 못해. 나나나 80. 왠지 오늘 영상을 빨리 끝내고 싶어졌다. 근데 또 너무 빨리 끝내면 안 되니까 신비 아파트 해볼 생각이다. 신비 아파트 참고로 한 번도 안 했다. 거참. 한번 잡아야지. 소리 꺼. 나 신비 아파트 소리 좀 그래. 꺼버려. 지금 치생이 265죠? 가자, 한번 잡자. 50%네. 그럼 충전기 빼고.
안 잡아. 화장실에 가볼게요. 난 여기 거울 있네. 거울은 피해야 돼. 거울 무서워. 내 얼굴을 공개해야 돼. 이렇게 안 좋은 애들만 나옴. 제가 50명, 구독자 50명 되면 얼굴 공개합니다. 아이, 못생겼어. 연만 날리고 있죠. 나이스. 나이스 취생이었어, 방금 전에. 취생이다. 나이스 취생. 우리 에이스. 업그레이드 해줄게, 우리 에이스. 가장 엄청 센 친구. 솔직히 취생이 제일 나아요. 잡기도 쉽고, 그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잘 나오면서, 그래서 B등급 중에선 센 그런, 뭐라는 거야? 보자, 한번. 취생이 다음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치상 2마리 아니겠죠? 아, 2마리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안녕.